주족꾼, 안주꾼, 소리꾼, 구경꾼, 장사꾼, 일꾼, 배달꾼, 심부름꾼, 재주꾼, 모사꾼, 만석꾼, 당꾼, 신꾼도 아니고 그럼 누구다냐? 예? 최민이란 놈이요. <laughs> 어제 성폭행하고 임신했슈. 예. 하고 외치는 땡쟁이, 석쟁이, 죽쟁이, 굿쟁이, 환쟁이, 그리쟁이, 중매쟁이, 빚쟁이, 중쟁이, 멋쟁이, 약쟁이, 욕쟁이, 개구쟁이, 욕심쟁이, 심술쟁이, 허풍쟁이, 수다쟁이, 풍각쟁이, 엿쟁이, 점쟁이, 씹쟁이, 봉쟁이, 봉쟁이, 오입쟁이, 방구쟁이도 아니고 여러분들 웃기려고 나온 불쌍하다고 짠하다고 밥 세 끼는 못 먹어도 부자는 못 되더라도 하루에 밥 한 끼는 챙겨 먹으라고 이 불쌍한 거지한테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아이고, 좌우간 지금 박수 치신 사장님들은 올 한 해 어디 가서 바람 펴도 걸리지 마시고 바람 잘 피시고, 예, 오늘 뒷gun 여자 술 많이 먹여갖고 꼭 성폭행하더라도 절대 걸리지 마시고, 지금 박수 치신 사모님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셔요.
고생했어, 삼촌.
예. 예. 그리고 박수 안 치는 사람 너희들은 독한 놈들이요. 팬놈, 참놈, 쌍놈, 이놈, 저놈, 죽일 놈, 살릴 놈, 외놈, 땡 왔다 갔다 나쁜 놈, 땡기 호래가 물어갈 놈, 씹을 놈, 새낄 놈, 뱉을 놈, 요놈, 고놈, 쳐 죽일 놈, 맞아 죽을 헐 놈, 못할 놈, 잘하는 놈, 고장난 놈, 써먹을 놈, 못 써먹을 에이 나가 죽어라 이놈. 다시 한번 차렷 경례. 그래도 박수 안 치는 이놈들, 너희들은 현고 학생 부군신이. 나는 한테 싸가지가 없어갖고 맞아도 돼. 맞아도 싸. 아유, 나는 그래도 웃기려고 양념으로 넣은 것이지. 그리 안 그리요? 아니 무슨 놈의 동네가 물으면 대답을 저런 동네가 다 있을까? 이렇게 불쌍하게 얘기를 하면 아니면 아니다고 고개를 말하기 싫으면 고개를 젓든가 아니면 고개를 그때 그때 하든가. 맞아 안 맞아? <laughs> 그나저나 오늘 오신 분들 잘 오셨시오. 예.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다 웃기려고 해. 양념이에요. 양념. 조미료, 미원, MSG, 원어로는 monosodium glutamate, 국어사전에는 글루탐산 모노나트륨. 여러분들은 우리 거지들이라고 막 그냥 마구제비를 하는 것 같죠? 아이고 공부를 얼마나 하는데 뭐 그냥 하는 줄 알죠? 교수는 아니지만 누나 그 열심히 해. 예? 연극의 3대 요소, 관객, 배우, 대본. 소설의 3요소, 주제, 구성, 문체. 소설 구성의 3요소, 인물, 사건, 배경. 성폭행의 3대 요소, 부킹, 술, 모텔. 예? 언제 어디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영어로 할 줄 알잖아. 영어로 who, when, where, what, how, why. 차렷! 요거 다 인사하면 박수 친 사람은 배움 있는 사람들이고 박수 안 친 사람은 무식한 놈들이요. 차렷 경례.
그래도 어제 온 사람은 낫네. 어제 온 새끼들은 아주 무식한 새끼들이 많이 와갖고 박수 한 명도 안 나와. 알아듣는 놈 있어야지. 어저께 온 놈들은 수준이 아주 이하를 세상에 여달아갖고 4명이 나라 처먹지를 않나. 세상에 낮에 2시에 와갖고 쇼 언제 오냐고 물어본 놈이 그 지정신이요. 직장도 없이 싸돌아다니고 세상에 2시부터 와갖고 기다리는 놈이 어디가 있어. 이게 딱 시간 되면 이렇게 8시 넘어서 온 사람들이 진정한 사람들이요. 은행에다 30억씩 넣어놓고 이자 받아먹고 사는 사람들, 아니면 원룸 50개씩 칵 지어놓고 월세 받아먹고 사는 사람들, 어? 아니면은 연금이 보통 400만원 이상씩 나오는 사람들, 에? 낮에 돌아다니는 새끼들은 쌩 거지들이요. 직업도 없는 놈들. 오늘 내가 더 열심히 연락한 게 그런 의미에서 감사의 뜻으로 사과의 뜻으로 항구의 남자 한번 멋지게 한번 가겠습니다. 자! 이쁘다, 야. 엄마 이쁘지? 하하하, 그게 남자, 한국의 남자, 담배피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잔 술 청춘을 두잔 술에 의리를 남다. 멋지를 열어 남자의 삶을 꽃지를 받아 천사이여. 한국의 남자니, 한국의 남자니, 바다가 사랑이 나면 한국의 남자니, 한국의 남자니, 바다가 고향이. 잘하죠? 아, 저놈의 돈대로 무릎 대답을 하네, 대답을 하네. 이게 평상시 죄를 짓지 마. 자! 아하, 한국의 남자, 한국의 남자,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술 청춘을 남 두 잔술에 의리를 남아 못 찍을 만한 남자의 사연 못 찍을 만한 첫사랑이여. 한국의 남자여, 한국의 남자여, 바다가 사랑이 난다. 한국의 남자는, 한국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